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릭팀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 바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학교 친구들이 많이 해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하면 왠지 구독자들이 많이 생길 것 같기도 해서 그렇습니다. 네, 렉이 좀 걸려요. 방송 찍을 때마다 맨날 이거 렉 걸려요. 이상하게. 빰, 뭐죠 이거? 오토바이인가요? 한번 해볼까요? 소리 켜고요. 아! 이걸 못하다니 제가 스트레스가 좀 많아요. 저 이거 아까 그거 잘 나왔거든요. 아, 이게 안 좋은 거네. 이거 오토바이가. 이 오토바이가 너무 안 좋습니다. 그럼 제가 좋아하는 걸로 해야 되겠죠? 제가 좋아하는 거. 짜잔. 빵 이거요. 이거 아닌데. 이거 해본 적이 없어서 해보겠습니다. 오, 이거 꽤 괜찮네. 아, 이거는 중심을 잘 못 잡는 것 같습니다. 아, 맞아. 이거 중심 못 잡죠. 그래도 한 번은 더 해보죠. 한 번 더 기회를 주면 이렇게. 제가 코가 막혔는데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좀 변성기 온 것 같죠? <laughs> 코 막혀서 그래요. 변성기 온 거 아니에요. 쭉쭉 가집니다. 오, 탈 뻔했다. 방금, 아, 뭐야, 왜 부서졌어? 이상하다. 바퀴 단 것 같은데? 이번 것만 하고 이 녀석을 이제 쓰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자동차로 하겠습니다. 알겠죠? 제가 좋아하는 자동차 괜찮은 거. 방금 바퀴 빠진 거 보였습니까? 바퀴 빠졌는데 갑자기 살아났어. 신기해요. 이게 잘 뒤집어지는 편이네. 아. 자, 제가 좋아하는 걸로 가도록 하죠. 아, 이거, 이거다. 이거다.
여기서 이겁니다. 전 이거 좋아요. 이거 잘 되기도 해요. 좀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오호. 여러분 이거 생기시면 이걸로 계속하세요. 이거 잘 돼요. 이렇게 해서 이것도 착지가 잘 됩니다. 완벽하죠, 착지가. 어? 아, 이거 제가 한 번 더 눌렀어요. 이거 그냥 놔두면 되는데 눌러버렸네요. 이건 제 탓입니다. 인정하는 바입니다. 오, 2등 그냥 맞아요. 제 맛입니다. 오, 넘어질 뻔했다. 자, 이거 왜 이렇게 오늘따라 중심을 안 잡냐? 지금 큰이모댁이라서 가족들이 막 저는 뭐 아니 에릭 뭐해 이럴 수도 있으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와, 이거는 진짜 자동차 갑자기 구려졌네? 갑자기 자동차가 구려졌어요. 왜 이러지? 너 오늘도 예은이 하기 싫니? 하기 싫어요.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말을 하던가. 아, 하기 싫어서 그런 게 분명해요. 원래 안 이러거든요. 오, 아이, 아, 얘 하기 싫은가 봐요. 그럼 다른 애로 할게요. 아, 맞다, 얘 아닌데. 네, 이러냐. 처음 보통 바이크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보통 바이크. 아, 보통 바이크 진짜 안 좋은데. 처음 그냥 주는 거. 보통 바이크 너무 안 좋습니다. 응? 괜찮은 편인데? 괜찮은 편인데. 아, 너무 괜찮은 편 같은 소리. 아, 코 막혔어. 여러분도 들리시겠지만 제가 코가 엄청나게 막혔습니다. 이거 왜 이렇게 잘 돌아? 이렇게 자꾸 돌아요. 응, 안다. 하, 진짜, 진짜 이 보통 바이크 그냥 공짜로 주는 바이크는 절대 쓰지 마세요. 진짜 안 좋아요. 전 이 오토바이 하겠습니다. 이 짜장면 배달시키는 오토바이 같은 거 하겠습니다. 자, 깔끔하다. 갑자기 왜 슬로우 모션이 됐지? 지금 슬로우 모션 된 거 진짜 가셨나요? 완전 슬로우 모션 됐죠? 이거 왜 슬로우 모션이 됐냐? 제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 방송이 시작되면 이게 갑자기 슬로우 모션이 돼요. 충전이 없어서 그런 건지 지금 왜 15%는 아까만 해도 7%였는데. 아, 진짜 31에서 못 잤네요. 충전하겠습니다. 아빠가 충전하시고 계시지만 제가 충전 잠깐 해드리겠습니다. 아버지 71%라 진짜 우리 아버지 71%라 괜찮아요. 맛있다. 아이스 초코 맛있어요. 아, 왜? 왜? 저거 그냥 진짜 저거 되는 거 진짜 소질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저거는 그냥 지나가 버리겠습니다. 그냥 사고 나지 말고 그냥 지나갑시다. 저거는 그냥 지나가시는 게 좋은 거 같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거 너무하네. 얘가 앞으로 쏠린 거야. 얘가 앞이 너무 무겁게 생겼어. 얘가 너무 앞이 무겁게 생겼어요. 갑자기 슬로우모션 풀렸는데 다시 슬로우모션이 됐네? 아, 맞다. 이러면 안 되는데. 여기서 조금 멈췄다가 다시 해야 돼요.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안 합니다. 저는. 가시죠. 슬로우 모션. 오, 슬로우 모션. 아, 운에 따랐는데 운이 안 도와줬네요. 역시 운에 따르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목표는 50점입니다. 50점은 무리겠지만 이거 그냥 지나가 주려고 그랬는데 저게 잘 안 돼요. 어떤 사람 저게 조금 더 있다가 가더라고요. 그게 좋은 방법인 것 같기도 하고 우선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는 걸 택했습니다. 제가 또 이런 건 잘해요.
안전한 착지는 좀 제가 좀 합니다. 네, 슬로우 모션 덕분이라고 하면 됩니다. <laughs> 슬로우 모션은 고마워. 슬로우 모션 이거 사기예요, 에릭님. 너무하세요. 이거 에릭님 50대면 그건 사기라고 하겠습니다. 이런 사람 좀 있을 거예요. <gasps> 방금 엄청나게 아슬아슬했다. 네, 어쩔 수가 없어요. 방송을 시작하면 이렇게 되는 걸 나보고 어쩌라는 거예요. 응? 방송을 시작하면 이러는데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. 그죠? <gasps> 49! 이거 방송 가야 됩니다. 이거 봐야 됩니다. 광고 보고 오시죠. 광고 보고 오셨습니다. 자, 와우. 자, 49. 50! 목표 달성! 이렇게는 100 해볼까요? 100은 안 되겠죠? 아무래도. 네, 55! 최고 기록 55입니다. 와, 최고 기록 55. 자, 한 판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막 여러분과 얘기하다가 어쩌다 보니 49까지 갔네요. 근데 슬로모션 사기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. 광고 봐서 50 됐다고 막 그렇게 화내지 마시고, 진짜 제가 50 넘고 싶었거든요. 제가 지금 최고 기록 50인데 50 좀 넘어자 해서 55 좀 했습니다. 뭐 분량이 있습니다. 아, 29. 딱 한 번만 더 하죠. 자, 딱 한 번만 더 해요. 딱 한 번만 더 합시다. 저거에 닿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. 근데 제가 이건 또 잘 넘어요. 그죠? 이상하죠? 근데 좀 넓은 건 못 넘는 편입니다. 제가 저런 거를 넘는데 좀 큰 거 그런 걸 못 넘는다는 게 조금 이상하지만 좀 그렇기도 하고. 슬로우 모션 돼서 솔직히 50 됐다고 제가 인정을 할게요. 인정을 하는데 그래도 잘했다고 좀 해주세요. 아, 나 진짜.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나요? 아우, 시끄러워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댓글에 에릭님 좀 더 연습하고 또 보여주세요 해주시던가 하면 그러세요. 자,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죠. 안녕. 끝. 아, 이거 진짜 불편해. 죄송해요. 이상한 거 놀랐어요.